자, 보자고. 뭐야, 지오지오 바사리? 이 art historian, 이 미술 이 역사학자라는 소리겠지. 이 사람이 tell us, 우리에게 뭘 얘기해 준다고? that 접속사. When Michelangelo painted the Sistine Chapel, 미켈란젤로가 이 성당의 어떤 벽, 그 천장을 색칠했잖아. 이 Sistine Chapel을 예배당을 painted, 색칠했을 때 he built a scaffold almost to the ceiling. Scaffold가 밑에 그 발 디디는 어떤 비계에서, 비계라고 하는 게 발판 같은가. 비계 이렇게 얘기하면 뭐, 삼겹살 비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게는 뭐, 발판 같은 거, 발판. 발판을 거의 어디까지? To 전치사서 천장까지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야. 첫 번째 동사 쓰고, 두 번째 동사도 과거로 써서, 그리고는 painted for 20 months. 한 20개월 동안 그림을 그렸다는 거야.
미켈란젤로가 저 비계를 만든 거예요.
그럼 지가 만들어서 했다는 거지. 이 사람 뭐 그림 그리는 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재능이 있는 사람 아니야. As Vasari write. 그래서 이런 이 바사리가 글에 쓴 것처럼 the work, 그 작업이 was executed. Execute가 실행하다는 뜻이 있으니까 수동태로 그 작업이 was executed, 실행된 그것도 in great discomfort, 되게 불편함 속에서. 야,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몸을 자세로 이렇게 해서 그리는 게 그게 편하겠냐고. 근데 discomfort한, 상당히 discomfort한 자세로 was executed, 실행이 됐다는 거야. 왜? As 왜냐하면 큰 불편함 속에서 실행되는데 왜냐하면 미켈란젤로가 had to stand with his head, 뭐한 채 이렇게 서 있어야 됐으니까 with 뒤에 이렇게 명사오고 뒤에 현재분사나 과거분사에서 뭐뭐 하면서 또는 뭐뭐 한 채로 해서 이 명사랑 분사의 관계를 따져서 능동진행 현재분사, 수동 완료는 과거분사. 근데 보통 해석해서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이 되면 과거분사, 아, 저 현재분사. 이것처럼 머리를 thrown back, 뒤로 이렇게 제낀 채로, 던진 채로 이렇게 해서 뭐뭐 한 채로 이렇게 해석이 되면 과거분사 쓰는 거지. 좀 머리를 이렇게 뒤로 넘긴 채로 그렇게 서서 작업을 해야 됐으니까 되게 불편했다는 거. 그리고 he so injured. 그래서 he so, so 뒤에 동사, so that 구문이네. He so injured his eyesight. 눈을 너무 시력을 eyesight, 어머야, 뭐야. 뭘 했길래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되면, 아, 이게 올라가 버렸다. <laughs> 시력이 너무 손상돼서, 즉 시력을 지가 그렇게 작업하면서 injured, 손상을 시켜서 이게 동사지. 그래서 for several months, 몇 달 동안 he could only read, 단지 only read and look at designs in the postures. 그 자세로, in that postures. 그 자세로 이렇게 뭐 고개를 이렇게 뒤로 제낀 자세로 읽고 그리고 어떤 디자인을 볼 수밖에 없었다는 거.
This may have been a case of his brain. 이게 아마 may have pp니까 과거사실에 대한 약한 추측이지. 뭐 그의 어떤 뇌가 그의 뇌의 어떤 무슨 경우일 수도 있다는 거겠지. 뭐 하기 위해서? To see only in the 뭐 only in the odd position. odd가 이상한 애지. 이상한 어떤 자세로 보기 위해. 그것도 that it had adapted itself to. 즉 몸이 일종의 보면 뭐 had adapted itself to. 그 자체가 몸이 그러니까 이 적응을 했던 그 좀 이상한 자세로 그렇게 보게 되는 거. 결국은 또 몸이 자기가 적응해서 그 이상한 자세를 보기 위해서 그의 뇌가 모아놨던 경우일 수도 있다는 소리겠지. 바사리가 뭐라고, 바사리의 주장이, 이 사람의 주장이 might seem incredible. seem 뒤에 이렇게 형용사가 보어로 온다 그랬지. incredible해 보일 수도 있다. 좀 믿기 어려워 보일 수도 있다는가. 그렇지만 연구들이 show 뭘 보여준다는가? that 접속사. When people wear prism inversion glasses, 사람들이 뭐를 썼을 때, 이 prism을 inversion 해주는 안경을 썼을 때, 뭐 이렇게 빛을 좀 분산시키거나 하는 그런 어떤 안경을 썼을 때, which turn the world, 그것, 콤마 앞에 계속적용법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이 prism inversion glasses 이렇게 선행사이죠. 그 안경이 세상을 어떻게 바꾼다는가? Upside down, 거꾸로 뒤집게 해준다는 거겠지. 이런 prism inversion glass를 쓰면 세상을 뒤집게 만들어준다는 거. 그런 안경을 사람들이 착용했을 때, they, 사람들이 뭐를 알게 됐다는 거, that 접속사. After a short while, 잠깐 시간이 지난 후에, 잠시 후에, their perceptual centers flip, 다시 어떤 인지적인 어떤 센터가 flip, 뒤집어진다는 걸 알게 돼. 이 말은 결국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보면 적응을 한다는 거지. 처음에는 그렇게 세상이 거꾸로 뒤집어지는 그런 안경을 쓰게 되면 적응 못하다가 after a short while, 잠깐 시간이 지나면 자신의 어떤 perceptual centers, 인지적인 어떤 센터, 인지해주는 그런 어떤 센터들, 기관들이 flip, 뒤집어진다는 말은 그렇게 맞춰서, 그 안경에 맞춰서 그렇게 바뀐다는 소리겠지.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so that이 붙으면 이게 접속사로 뭐 하기 위해서라는 소리죠. 뭐 하기 위해서. They perceive the world, 자기들 세상을 right side up, 제대로 어떤 보기 위해서지. 그리고 심지어 read books, 어떤 책들, held 과거분사로 held upside down, 거꾸로 held 돼 있는, 거꾸로 이렇게 놓여져 있는, 거꾸로 held 돼 있는 그런 어떤 책도 읽기 위해서 이렇게 자신의 perceptual center들이 뒤집어진다는 거지. 그래서 그러고 나서 또 안경을 벗고 나면 현재 분사로 분사구문 쓴 거지. 그들이 see the world, 세상을 어떻게 보게 된다고. As though나 as if는 왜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란 소리 아니야. 마치 뭐인 것처럼 보게 된다고.
그래서 as if 뒤에 주어 동사 과거형이니까 뭐 특히나 주어가 its인데도 불구하고 동사 과거형을 be동사 were를 적어놨다는 건 가정법 과거의 표현이지. 그래서 마치 세상이 upside down, 거꾸로 뒤집어져 있는 것처럼 그렇게 세상을 본다는 거야. 언제까지? They readapt, 다시 readapt, 재적응할 때까지. 근데 결국은 그만큼 잘 적응을 한다는 것이. 그리고 이렇게 나온 걸로 봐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미켈란젤로가 몇 달 동안 이렇게 고개를 뒤로 제낀 채로 그렇게 작업을 했고, 그래서 그 자세로 이 뭐 읽고 쓰고 뭐 이런 걸 해야 됐었는데, 이런 게 뭐 뇌가 어떻게 된 경우라고 볼 수 있다는가. Brain 어떤 lacking creativity, 뭔가 이렇게 창의성이 부족한, 네, 아니면 changing its circuit, circuit이라는 게 회로 이런 소리지. 여기 다 ing 붙어 있는 것도 이 전부 of, 무슨 경우일 수도 있다는 of라는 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지금 ing 동명사 온 거고, 여기 중간에 있는 his brain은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쓴 것이. 이게 뭐 어떤 경우일 수도 있다고. 그의 뇌가, 미켈란젤로가 뭐한 거. 미켈란젤로의 뇌가 창의성이 부족한 애다. 아니면 어떤 그 서킷, 그 뇌에 있는 그 뇌 brain을 소리를 쓴 뇌의 어떤 서킷, 회로를 바꾼 어떤 애다. 아니면 predicting, 예측하는 거, 미래를 예측하는 애다. 아니면 escaping from reality, 현실로부터 escaping, 뇌가 그냥 탈출하려고 하는 애다. 아니면 feeling uncomfortable, 불편하게 느끼는 애다. 그게 아니고 뭐 뇌가 어떤 뇌의 어떤 회로를 바꾸는 거. 즉 뇌에 어떻게 보면 어떤 이 보는 어떤 그 상황을 뇌가 그게 상황에 맞게 적응하면서 뇌의 어떤 회로를 바꾼다는 게 어떻게 보면 뇌의 어떤 안에 어떤 뭐 구조를 바꾼다는 건 좀 그렇지만 어떤 상황이나 어떤 판단을 그렇게 지금 처해지는 상황에 맞춰서 바꾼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은유적으로 뭐 뇌가 자신의 서킷 회로를 바꾼 그런 예일 수도 있다는 소리로 계속 답은 2번이라고 찾는 게 어렵지 않지. 안 그래?